넌 내가 역겹다고 생각하겠지. 내가 나쁜 놈이라고 생각할 거야. 난 그들에게 집과 생활을 줬어. 생활비도. 넌 내가 이 사람들에게 어떤 책임을 느껴야 한다고 생각해? 우리는 규모를 축소하고 문을 닫고 나는 쟤들 직장도 구해줘야 돼. 그들은 성인이야, 데이빗. 그들은 바보가 아니야. 그들은 이게 뭔지 알고 있었어. 쟤넨 이게 가치 있다고 생각해서 이 모든 짓을 한 거라고. 근데 이제 나는 쟤들 직장도 구해줘야 돼. 사실은 뭐 글쎄, 내가 틀렸을지도 모르지. 어쩌면 그들은 정말 멍청한 걸 수도 있어. 우린 여태까지 남자들로 샀고 여자들로 샀고 아이들로 샀어. 근데 예전만큼 돈을 벌지 못하고 있어. 다음에 뭘 해야 될까? 그게 우리가 필요한 거야, 데이빗. 다음 아이디어. 아프게 해야 될 것 같아. 진짜 고통받게 하는 거지. 돈을 더 받고. 사람들은 그걸 좋아할 거야. 여기가 네덜란드였으면 안락사도 시킬 수 있었을 텐데. 그건 좀 더 생각을 해봐야겠어. 어떻게 생각해? 사람들을 고통에서 벗어나게 해주는 거. 내가 이런 생각까지 하는데 사람들은 나한테 편지를 써. 내가 돈을 너무 많이 번다고 하더라. 버러지 같은 새끼들. 그들은 위험을 감수하고 투자처를 찾고 기술을 개발하고 집을 담보 잡히지 않았어. 애당초 그런 아이디어를 생각조차 하지 못했지. 걔네가 뭘 했어! 내가 모든 규칙을 만들었어. 내가. 넌 여기서 뭘 했어? 손님이 없을 때. 그냥 있어? 무슨 말이라도 해? 어디 살아? 아파트. 틀림없이 작고 모든 걸 갖추고 있겠지. 바른 자리에 정확히 정확한 위치에 놓여 있을 거야. 심플한 삶. 집에 누굴 초대해 본 적은 있어? 누굴 만나본 적은 있어? 전화벨이 울린 적은 있어? 너도 알다시피 우린 오늘 신청했어. 이 주 후면 우리 모두 나갈 거야. 너, 나, 그리고 저들. 이제 끝이야. 감사한 일이지.